네.
보통 요즘 상가를 권해드리기가 조금 조심스럽긴 한데 여기 제가 분양가를 들어보니까 상당히 합리적이에요.
맞아요.
예, 그리고 배후 수요가 엄청나던데 이 단지만 해도 세대수가, 세대수가 몇 세대죠?
여기가 어, 아파트 단지는 사천삼백이십일 세대고 오피스텔이 오백구십사 세대예요. 그래서 다 합하면 사천구백 세대가 좀 넘죠.
아, 거의 오천여 세대를 독점으로 가져가면서 재개발 단지더라고요.
네.
무슨 재개발 단지였죠?
여기가 이문휘경 뉴타운이라고 해서
한 만 사천여 세대를 또 배후 수요로 깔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네. 네네. 예.
분양률도 사십 퍼센트 이상 된다고 제가 들었습니다.
맞아요. 예, 사십 퍼센트 넘 맞아요. 바로 앞에.
대학교가 세 개나 있다고 들었는데 뭐뭐뭐 있는 거죠?
네. 한국외국어대학교가 이제 단지 바로 앞에 있고, 그리고 경희대학교, 그리고 한국 예, 한국예술종합학교.
아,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아파트 배후 수요 말고도 주위 보니까 작은 빌라, 오피스텔도 되게 많더라고요.
네네.
이 층, 삼 층 가장 저렴한 호실은 얼마일까요?
네. 전용 평당, 어, 이 층도 그렇고 삼 층도 그렇고 한 평당 삼천만 원대부터 시작을 한다고 보시면 돼요.
보시면 어, 그러면 예를 들어 이 층, 삼 층에 열 평대면은 삼억대부터 보시면
네. 그렇죠. 수익률 지금, 어, 가장 저렴한 게 한 오 점 삼 퍼센트에서 육 퍼센트대까지 확정 수익률이에요.
아, 지하철역도 보니까 외대 앞 지하철역, 신이문 지하철역 인근입니다.
네. 네. 주민센터랑 보건소 단지 바로 앞이에요.
단지 바로 앞에.
예.
아, 설명 이제 끝내야 될 것 같은데.